아, 오래간만에 영상 찍습니다. 아, 지금 이거 보시는 거는요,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그 노란가오리 지금 그 탕경 찜하고 탕하고 중간역적인데, 거기다 제가 이제 무가 없어가지고 저희 동상님이 이제 이쁜 동상님이 그 콜라비하고 비트하고 이런 거를 갖다 주신 게 있어서 무 대신 지금 그걸 넣고 지금 이제, 아, 끓이고 있어요. 근데 이제 콜라비는 본래 이제 껍질째 먹어도 좋다 그래서 그 뭐 안토시아닌가 많다고 그래서, 아, 베타카로틴인가? <laughs> 헷갈리네. 일단 그래서 가능한 껍질을 살리려 그랬고, 비트는 껍질이 워낙에 이제 거칠고 뭐 식감도 그렇고 먹게 그래서 껍질을 빗겼는데 이게 잘 안 빗겨져요. 그래서 이제 전자레인지 한 몇 분 정도 돌리면 잘 빗겨집니다. 근데 이제 비트는 이게 본래 이제 옥산살이 많아서 성분이 있어서 이게 이제 생으로 먹는 것보다는 끓이면 성분이 많이 감소되는 것 같다고 제가 어, 본 기억이 나서 맞는지 모르겠지만, 그래서 이제 지금 이게 이제 생으로 안 먹고 이렇게 끓여서 무 대용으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이 초장 와사비에다가 간장 와사비까지 해서 골고루 이제 해놨는데 와사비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여기다 이제 굴소스도 넣었고 대파 좀 넣었고요. 딴 건 안 넣었어요. 이제 예, 가오리 맛을 이제 그대로 느끼려고. 제가 본래 가오리 찜을 굉장히 좋아하는데, 간장찜을. 근데 이제 오늘 이제 탕겸 찜 겸 탕 비슷하게 했는데 이제 먹어봐야죠. 이제 밥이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긴 한데, 예, 저도 처음이라서. 아, 그리고 제가 이제 그 새싹 채소, 아, 채소들이 지금 잘 크고 있습니다. 지금 오늘은 그 떡잎들을 다 이제 솎아내요. 뭐 한 팔백 개, 천 개 되는 거 떡잎 그 잘라내라고, 아, 굉장히 힘들었어요. 어, 물 주는 것도 뭐 보통 양액으로 주려면 한 이, 삼 일 이상 걸려서 주는 판이니까 아유, 장난이 아닌데 그래도 해야죠. 그리고 어, 지금 그 당귀는 지금 한 백 개 정도 해갖고 이제 베란다 쪽에 상토에 하려고 집에 놔두면 이제 벌레가 낄까봐 상토를 해서 이제 밖에 빼놨는데 아직 싹은 안 나오고 있는데, 다행히 이제 인삼이 새싹삼이 이제 순이 올라와요. 이 이제 본래 그 묘삼으로 하면 뭐 한 사 주나 한 달 정도면 이제 그 새싹삼을 드실 수 있다는데, 저는 이제 묘삼으로 한 게 아니고 그 씨앗으로, 그러니까 그냥 일반 씨앗은 도저히 제가 감당이 안 되니까 그 개갑된 씨앗을 이제 스펀지 발아를 했어요. 그래서 지금 싹이 한 약 한 지금 이십 일 한 달 돼가는데 한 열 개 정도 싹이 나오고 있는데, 안 나오는 거는 이제 그 냉장고에 그 넣어서 그 방법이 있어요. 그 이제 거즈 같은 거 이제 그릇에다가 밀폐 용기에다가 타파통 같은 데다가 한쪽인 거즈로 적신 거즈를 넣고 한쪽에는 이제 씨앗을 넣어 가지고 대신에 이제 둘이 합, 그 거즈 위에 씨앗이 올라가지 않게끔 그렇게 해서 뭐 일주일, 열흘, 뭐 한 달 정도 이렇게 되면 순이 트더라고요. 그러면 이제 그 순통것만 계속 이제 갈아 넣어주는 거예요. 지금 한 사백 개 정도로 지금 모종이 해놨는데, 다행히 그냥 그렇게 한 것도 그렇고, 그냥 제가 스펀지 발아를 한 달 정도 한 것도 보니까 이제 싹들이 올라오고 있어요. 지금 크게 싹이 올라온 거 하나는 지금 이제 밖으로 빼놨는데 시험 삼아 어, 이 인삼이 햇빛을 싫어한다는데도 뭐 직접 직사광선이 아니다 그런지 몰라도 햇빛 쪽으로 이놈이 고개를 돌리더라고요. 근데 굉장히 더디게 크네요. 엄청 안 커요. 그래서 하여튼 그 뿌리가 썩지 않게 키우는 거를 이제 한두 개 가지고 테스트를 해보는 중입니다. 그러면 스펀지로 이제 발아를 다 시켜서 그 상토 없이, 제가 그 인삼 상토도 있긴 한데 그걸로 이제 당귀라 이런 데 다 좋고 피에이치 농도가 거의 두 개 비슷해서 이거는 그냥 실내에서 이제 흙 없이 스펀지하고 수경으로 해서 새싹쌈을 해볼까 합니다. 자, 그런 영상을 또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 맛이 어떨란가 모르겠네요. 여러분들 주말에, 아, 요즘 이제 날이 많이 좀 따뜻해졌죠? 근데 다음 주에 또 조금 비 오고 나면 좀 또 좀 더 쌀쌀해진다는데, 아, 그래도 날이 이제 봄 날씨가 된 것 같아요. 항상 건강하시고 주말 잘 보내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건강하시고 모든 일 성취하십시오. 자, 저는 들어갑니다.